음, 중동. 아. 그래, 아니, 그러니까 사실에도 그렇지. 어, 음, 음, 어, 그렇지. 그렇지. 맞아. 그 명예훼손이 그거더라고. 그렇지. 음, 음. 그렇지. 댓글 다는 거 봐도 그렇잖아. 댓글로 사실인데, 두 사람 연애하는 거 사실이라고 밝혀졌습니다. 그렇게 더, 이거, 그 댓글 때문에 저기 끌려가는 거잖아. 50만 원, 뭐, 기자들은 뭐 무조건, 무조건, 무조건 명예훼손이지. 그래서, 음. 그러니까 무조건 걸리지. 기자들은 무조건 걸리는 거지. 소송에. 기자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좋은 일 말고 나쁜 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100%지. 어, 그렇지. 결혼한다고 하더라. 그런데 야, 씨, 뭐 소속사가 밝히지 않는 이상, 야, 뭐 맞아. 그것도 마찬가지네. 그 옛날에 누구냐, 그 조조가 그 저 계륵 사건 알잖아. <laughs> 그 머리 좋은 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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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군 좀 해라. 다 씨발 나왔는데, 오, 어떤 새끼가 내 마음을 읽었어. 이거 씨부레. 어? 어? 이렇게. 어, 그니까. 어, 누가 그렇지. 어, 애들이 야, 씨발 이거 어? 집에 간다고 다 좋아갖고 명령도 안 되는데. 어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내가 봐도 그러니까 저기 뭐지 사마인가 얘가 잘하는 거요. 내가 볼 때는 사마이라고 하나? 얘가 딱 그 엎드려 갖고 아니요? 딱 자기 때 될 때까지 기다려서 아우님이 진짜 내가 아우님한테 많이 배우네. 아, 그래요. 내가 좀 아니요. 나 지금 저 아직 멀었어. 지금 여기 인천에서 너무 어? 아, 아니 라면은 하루에 한 번은 먹어 내가 매일. <laughs> 아니, 아니 그거 막 아, 댓글 보면 아마 아우니 알 거야. 그거 보면 오늘은 라면 안 먹었네요. 막 이렇게 댓글 달린 애 있어. 그거 막 어, 어. 어, 아니 매일 먹어요. 아니 휴게소 라면은 매일 먹어. 아니 왜냐면 그 시간에 내가 업로드도 하고 그 발주 들어온 거 체크도 하고 그 거래처들 이제 답변도 쭉 하고 그 먹으면서 하는 거야. 그 라면 그리고 라면 맛있더라고. 우리나라 라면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 K라면 맛있어. 그 이제 집사람이 도시락을 맨날 싸줘. 싸주긴 하는데 나 오늘 처음 아니 가끔 올리는데 이제 오늘 아까 했더니 누가 그러더라고. 김밥 어? 이게 싸주냐고 진짜냐고 그러더라고. 아니 씨발 사람들 웃긴 게 꼭 봐야 진짜요? 봐야? 어? 도시락이야 뭐 맨날 싸주는데. 어? 응.
뭐 그게 많은 것 같아, 내가 봐도. 그래서 아무튼 아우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여행사를 하니까 나도 좀 이렇게 좀 부러운 게 그런 거예요. 이게 왜냐면 사람들한테 기쁨을 파는 거잖아. 여행은 기쁨을 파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추억을 팔 즐거움, 그지. 야, 여행 가는 거 얼마나 설레고. 난 그런 직업 하고 싶다니까. 그런 직업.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 기쁨을 주는 직업을 하고 싶은데 아우님은 진짜 최 전방에 있는 거잖아. 그 사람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는 여행. 물론 웨딩 플래너나 이런 것도 좋지만, 아, 그렇지. 아우님은 딱 맞는 것 같아. 내가 봐도 아우님하고 성격하고 이 여행, 그러니까 물론 상담에서 뭔가 사람을 케어하고 하는데 사람은 잘 안 변하잖아. 또 그 구덩태가 또 들어가잖아. 사람은 잘 안 변하니까 또 그 특성이 계속 들어가잖아. 자기가 노력하지 않으면 옆에서 케어 안만 해줘봐. 그 저기 맨날 저기 다시 굴러 들어가지. 쉽지 않은데.